한국이 독자 개발하고 있는 최신의 전투기인 KF-21. 처음 한국이 KF-21 전투기를 개발한다고 했을 때 많은 군사 전문가들은 불가능할 것이라며 전투기 개발은 쉬운 것이 아니라며 한국의 도전은 무모하다며 손사래를 쳤습니다. 하지만 그런 논란으로부터 불과 몇 년 후 한국이 KF-21 시제기를 공개했을 때 전 세계의 군사 전문가들과 군 관계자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날렵한 실루엣의 최신의 스텔스 형상을 갖춘 한국 국산 전투기의 웅장한 모습에 세계의 전문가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고 한국의 전투기 개발을 비웃던 일본과 대만마저 넋을 놓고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의 전투기 개발을 비웃으며 세계 최고의 성능을 가진 전투기를 만들 것이라던 일본은 아직도 전투기의 설계도조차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만은 한국의 KF-21을 보며 한국의 KF-21은 전투기 개발에 8조 8천억 원이나 하는 예산이 들어간다면서 한국은 전투기 개발에 너무 많은 예산을 투입했다. 우리는 절반의 가격으로 최신의 전투기를 개발할 수 있다며 큰 소리를 쳤습니다. 한국은 4.5세대 전투기를 개발하지만 대만은 최신의 6세대 전투기를 2024년까지 개발해서 2030년에 배치를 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세계 최고의 항공 강국인 미국조차도 아직 개발을 완료하지 못한 6세대 전투기를 대만이 만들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대만이 전투기를 만들겠다고 선언한 지 2년이 지난 지금 아무런 진전도 보이지 않고 전투기 개발은 시작조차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최근 다급해진 대만에서는 한국의 KF-21을 구매하자는 여론이 갑자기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작도 하기 전에 실패한 대만의 전투기 개발과 다급해진 대만이 한국의 KF-21을 구매하려는 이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팩트킹.
최근 대만은 역사 이래 최대의 군사적 위협에 노출되었습니다. 중국의 실질적인 대만 침공의 위협 앞에 대만은 자신들을 지킬 국방력이 매우 부족한 상황입니다. 때문에 대만 정부는 최근 들어 미국과 급속히 가까워지면서 최신의 미국의 군사 장비들을 대량으로 구매하고 있습니다. 2000년대에 들어서도 대만은 군의 현대화에 지지부진했으며 21세기인 현재에도 대만군의 장비는 심각하게 뒤처져 있습니다. 한국군에서는 퇴역이 시작된 구형 M48 계열의 전차인 용호 전차가 대만 육군에서는 가장 강력한 무기이고 공군은 F-16 전투기 중 가장 초창기 구형 모델인 F-16A형과 B형이 가장 강력한 무기일 정도로 대만군의 무기 수준은 처참하게 낙후되어 있었습니다. 대만군이 수적으로는 중국의 상대도 안 되는 것이 당연하지만 대만군의 장비는 질적인 부분조차 중국의 상대가 안 되는 수준입니다. 그러던 대만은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미국과 급격히 관계가 가까워지기 시작했는데요.
본격적으로 거세지고 있는 중국의 위협 앞에 공동으로 대응하기로 한 미국과 대만의 이해관계는 일치했고 미국은 대만의 최신 장비를 판매하기로 승인했습니다. 대만의 육군은 미국의 최신 전차인 M1A2 전차를 비롯한 신형 스팅어 지대공 미사일과 하푼 지대함 유도탄 등을 도입하게 되었으며 공군은 F-16 전투기 중 가장 최신형이라고 할 수 있는 F-16V 바이퍼 전투기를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도입하는 F-16V 전투기는 최신형 전자장비를 탑재하고 엔진과 내부 설계를 완전히 개선하여 기존의 대만이 가지고 있는 F-16A B 전투기와는 차원이 다른 성능을 보여주는 고성능 전투기입니다. 겉모습은 비슷하지만 내부는 완전히 다른 최신형 전투기인 것이죠. 하지만 사실 대만이 정말로 가지고 싶어했던 전투기는 F-16V가 아닌 F-35입니다. F-35는 현존하는 전투기 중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스텔스 전투기로 원래 지구상 최강의 전투기로 불리며 미국에서 다른 나라에 수출조차 하지 않은 F-22 전투기가 비싼 가격과 유지비 문제로 단종되고 퇴역이 결정되면서 F-35는 명실상부 세계 최강의 전투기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대만은 F-35를 구매할 수 없었습니다. F-35는 세계 최강의 전투기이니만큼 아무 국가에나 판매하는 무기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F-35를 판매하느냐 마느냐의 여부에 따라 미국의 동맹의 척도를 구분할 수 있다고 하는 만큼 미국은 주요 동맹국과 최우선 우방국이 아니면 F-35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대만의 경우 대만이 미국의 F-35 판매를 요청했을 때 미국은 대만군 내 친중파 간첩에 대한 우려 때문에 난색을 표했으며 대만은 어쩔 수 없이 F-16으로 사업을 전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F-16V는 원형인 F-16 전투기가 70년대에 개발된 오래된 전투기이지만 우수한 기동성과 설계로 지금까지도 많은 나라에서 사용되고 있으며 최신형 F-16V는 어지간한 나라의 주력 전투기보다 우수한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만 공군과 중국 공군이 전투가 벌어졌을 때 대만군에게 가장 위협적인 상대는 중국의 최신 전투기인 젠20 전투기입니다. 5세대 스텔스 전투기인 젠20은 미국의 F-22와 F-35를 상대하기 위해 만들어진 전투기로 중국의 관영 매체는 F-35보다 훨씬 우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중국 측의 일방적인 주장일 뿐이며 중국에서 만든 무기가 항상 그러듯 그럴듯한 외관에 비해 성능은 한참 뒤떨어진다고 평가되는데요. 스텔스라고 하지만 전방에 canard가 달려있는 등 스텔스 형상 설계에 문제가 있다고 평가되고 있으며 실제로 인도 공군은 구형인 수호이 30 전투기의 레이더로 젠20을 탐지하였습니다. 아루프 샤 인도 공군 사령관은 당시 상황에 대해 수호이 30의 레이더로 젠20 등 중국 전투기를 모두 볼 수 있었다며 젠20은 신형기임에도 스텔스 성능이 그리 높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5세대 전투기라고 주장하지만 실제 성능은 중국의 발표보다 훨씬 떨어져 대만 공군의 F-16V 전투기로 충분히 젠20 전투기를 상대할 수 있으며 오히려 내부의 전자장비는 F-16V가 훨씬 뛰어나기 때문에 젠20 전투기에 대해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F-35 전투기라면 젠20 전투기에 대해 단순히 우위를 점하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압도해버릴 수준의 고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적으로 불리한 대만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최신 스텔스 전투기를 가지고 싶어하는 절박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대만은 최신의 6세대 전투기를 개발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대만 중산과학기술원은 한국의 KF-21이 4.5세대 전투기임에도 개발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있다고 주장하며 자신들은 KF-21보다 훨씬 강력한 6세대 전투기를 KF-21의 개발 비용의 반값으로 개발이 가능하다고 큰 소리를 쳤는데요. 미국도 개발을 완료하지 못한 6세대 전투기를 2030년까지 배치한다는 대만의 발표는 너무 터무니가 없다 못해 현실성이 없는 발표였습니다. 전투기의 세대 구분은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F-16이나 F-15 같은 스텔스 기능이 없는 전투기를 4세대 전투기로 분류하고 F-35 같은 최신 스텔스 전투기를 5세대 전투기로 구분합니다. KF-21의 경우는 현재는 스텔스 전투기가 아니지만 내부의 장비가 스텔스 전투기와 동급의 장비를 탑재하기 때문에 성능적으로 4세대 전투기와 5세대 전투기의 중간 정도에 위치하고 있어 4.5세대 전투기로 분류합니다. 6세대 전투기는 5세대 전투기를 뛰어넘을 목적으로 여러 나라에서 개발 중이며 아직까지 완전히 개발된 전투기는 없습니다. 미국과 영국, 유럽, 러시아, 중국, 일본 등이 개발에 들어갔으나 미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들은 실제로 설계조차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쟁쟁한 기술력을 가진 나라들도 아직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한 전투기를 대만이 만들어낸다는 것은 외계인을 납치하지 않는 이상 그냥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대만은 전투기 개발 선언을 하고 2년이 지난 지금에도 개발에 착수조차 못했습니다. 지금에 와서는 KF-21에 질투난 대만의 정치권이 그냥 내질러본 소리였던 것이 아닌가 추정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KF-21은 비록 4.5세대 전투기로 시작됐지만 꾸준한 업그레이드를 거쳐 블록3 단계에서는 본격적인 스텔스 전투기인 5세대 전투기로 거듭나게 될 예정입니다. 5세대 전투기를 만들어 본 적이 없던 한국이 차근차근 기술을 확보하면서 4.5세대에서 5세대로 업그레이드하는 방식은 지금에 와서는 가장 합리적인 방안이었다고 해외의 언론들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5세대로 진화한 KF-21은 AESA 레이더 성능 개량, 향상된 센서 및 생존 시스템 통합, 내부 무장창 신설로 본격적인 스텔스 전투기가 될 예정이며 한국에서 개발 중인 최신 무인 전투기인 KUSX를 통제할 수 있는 무서운 전투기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미국의 언론 매체인 더 디플로맷에 따르면 한국의 KF-21은 가장 성공적인 5세대 전투기 프로그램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까지 말하며 한국의 KF-21을 호평하였으며, 군사 전문가들은 이미 부분적으로는 F-35를 뛰어넘었다며 KF-21의 블록3 업그레이드 사업이 완료가 되면 F-35를 뛰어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 아닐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KF-21은 F-35보다 덩치가 작기에 내부에 탑재 가능한 미사일의 숫자는 줄어들게 되지만 엔진이 두 개인 쌍발 전투기이기 때문에 단발 엔진인 F-35보다 안정성이 뛰어나며 엔진에 트러블이 생겼을 때 단발 엔진인 F-35는 추락할 수밖에 없지만 KF-21은 남은 하나의 엔진으로 무사히 귀환이 가능합니다. 이런 KF-21의 가능성을 주목한 대만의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최근 KF-21을 도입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F-35는 대만이 구매할 수 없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고성능의 전투기를 대만이 구매할 수 있는 유일한 선택지는 KF-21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가격조차 다른 나라들처럼 폭리를 취하지 않고 합리적인 KF-21이 본격적으로 생산이 되어 해외에 판매가 되는 시기가 다가오게 된다면 유지비 측면에서 비효율적인 구식 전투기인 유럽의 유로파이터나 라팔 같은 전투기는 아예 도태될지도 모른다는 관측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때문에 대만의 네티즌들은 가장 현실적이고 유일한 선택지인 KF-21을 도입하자는 방향으로 의견을 모으고 있습니다. KF-21은 다른 나라에 대한 수출도 염두에 두고 만들어졌기 때문에 한국이 대만에 대한 수출을 검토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최첨단 기술의 집약체인 무기이니만큼 기술 유출이나 친중 대만인들의 스파이 행위들을 조심하여 보안에 신경을 써야 하는 것은 한국의 큰 과제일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매우 큰 힘이 됩니다.